아, мама 티나 просто умная, супер девушка, очень хорошая. 그동안 근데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몸이 더 좋아졌어요, 그죠? 얼굴이 너무 이뻐졌어요. 이런 красивая 티나 보면은 이런 красивая 딱 해주면은 아마 티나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
I feel good.
You feel good?
Yeah. 오, 간다. 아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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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너무 못해.
제비, 제시. 오.
어, 얘, 얘, 얘 하나 있어.
오. 와. 넷. 넷. 다섯. 와.
How do you feel?
I feel good.
You feel good?
Yeah.
와. 우와, 좋았어요. 와. 우와. 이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어, 좋습니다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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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그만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예? 그만, 그만, 힘 빠져, 힘 빠져. 오. давай, 티나. 와. 어.
엄청 세.
너무 세. 이렇게?
어.
맞아요?
잠깐 이게 아까 <laughs> 토한 줄 알았어.
이게 나은 것 같아?
토하는데.
카딜러. 맞겠다 이거. 맞네. 가운데 두 개 치우친 걸로. 괜찮아요? 좀 약하긴 한데.
네요? 색깔이 잘 어울리는데요?
오, 컬러가 완 컬러 combination이 잘 맞네. 조금 더, 조금 더. 근데 이거 채우면 더 타이트. 아, 아,
나 давай. 아, 사 주 동안 운동 쉬었다 보니까 집중해서. 나, давай, давай. 오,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. 오.
오, 했어요. 보통 이 정도면은 아, 한 구십구 퍼센트 실패예요, 실패. 나는 진짜로 딱 이래서 딱 올라와서 들고 아, 이거 못 들었다, 큰일 났다, 어, 어떡하지? 딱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이겨냈어요. 그걸 들었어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은 이 동작 이 정도 오면 내가 알거든요. 이게 성공인지 실패인지. 딱 뽑아오는 순간부터 아, 이거 좀 애매모호한데? 근데 딱 늘고 내려오는데 어, 좀 천천히 올라오길래 딱 멈췄길래 아, 큰일 났다, 망했다, 아, 큰일 났다 했는데 그걸 들었어요. 오, 무슨 생각으로 든 거예요?
아, 지금은 무릎이 네.
예.
안으로 빠진 거 느껴서 이제 <laughs> 무릎을 집중도 하고 또 힘주고 괜찮아졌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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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근데 이 티나는 뭘 하든 잘 될 것 같아요. 이게 근성이 있네. 왜냐면은 저는 이제 운동을 좀 이렇게 들어보는 거 보면 알거든요. 근데 이게 보통 그 정도면은 아, 이거 포기를 해. 포기를 안 했어요. 그러니까 결국엔 성공을 했잖아요, 진짜. 오, 대단한 것 같아요. 아. 우리 밑밥 깔아놨어요. 네. 티나 사 주 전이면 몸 더 좋고
<laughs> 아니, 아니, 못 벗을 것 같아요, 그거
될 것 같아? 안 될 것 같아?
아니, 이거 셀프로 해야
보면.
형.
되거든요. 이렇게 발 그 움직이지 말고 plant your feet and then row it.
Get it!
You can get it. 여기만 넘어오면 돼요.
Get it!
조금만 넘으면 돼.
아니, 이게, 이게 안 돼요, 진짜.
조금만 더 하면. 원래 근데 다 이렇게 힘들게 차는 거예요.
어, 조금 조금씩.
어, 다 왔다.
이 정도면 되는 거죠?
어, 어, 됐다, 됐다.
몰라. 어, 이게 아, 아, 될 수 있어요.
돼요. 됩니다.
원래 그렇게 차는 거예요.
손가락을 더 깊게 넣어야 돼요. 오, 간다.
<laughs>
되잖아요. 되...
오!
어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
조, 조금만.
오!
이제 됐다.
이제 이걸 잡고 아. 와, 와, 진짜 빡세다. 뒤에 거, 뒤에 거를. 와, 더, 더, 와, 오케이. 반대쪽. 반대쪽. 그거도 운동이네.
hundred kilo. Can you do it?
Suddenly I wanna pee.
You wanna pee?
<laughs> 그 갑자기 화장실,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다.
오.
저는 어, 티나가 아까 한 구십오 킬로그램 드는 무게를 들어가지고 아, 잘했다. 그거 진짜 포기할 만한 건데 그거를 끝까지 싸워가지고 이겨낸 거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해가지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, 뭐 난 유튜버니까 유튜브 각 나왔어. 이미 나왔다고 딱 생각했는데 티나가 아니에요. 이왕 온 거 운동하고 가야겠어요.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. 그러니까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실패해도 괜찮아요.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하면서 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.
네.
그래가지고 어, 저도 많이 좀 긴장이 됩니다. 괜찮아요? 자신 있어요?
네, 자신 있어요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또 한 가지 팁, 그리고 내가 티나한테 또 잘하라고 선물이 하나 있어요.
어, 어떤 거요?
Present.
어떤 거요?
진짜요? 빠라바바바.
티나 뽐니씨 기억해요?
다시. 없냐? 네. 어.
어땠어요?
막히는 거야. <laughs> 막히는 거야.
막혀요. 근데 이게 확실히 도움이 돼요, 알겠죠?
예.
예, 여러분 가겠습니다.
Oh my God.
야, 티나, this is 작살이야.
이천이십일 년 예, 여러분들 진짜 기대하세요. 이거 진짜 센 겁니다. 새로 뜯었어요. 새로 뜯었어요. 이걸 직접적으로 어, 뚜껑을 닫고 했는데 세요. 예, 가겠습니다. 준비됐어요?
네.
그래서 카메라 잘 찍어주시고. 자, 화이팅! 집중하고 집중하고 집중하고.
어.
<laughs> 야, 앞에 보고 집중하고.
어.
확 깨고 소리 한번 주죠.
어. 너무 너무
<laughs>
Are you alright?
어. 어, 너무 아픈데? 어.
집중하고. 와!
티나, 백 킬로그램.
아드레날린, 아드레날린 올라오는다.
Let's get it.
Let's get it.
<laughs> 너무 못해. 아, 나 코 너무 아파. 아, Jesus Christ.
마마 извините.
아, 아니 특히죠?
할 수 있어요?
아, 너무 아파.
너무 아파요? <laughs> 그 정도예요? 내가 경험 안 작살이에요?
작살이에요. 죽어요, 죽어. 진짜 세요.
진짜.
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.
할 수 있을 것 같아.
뭔가 뭔가 팍 올라요.
집중하고 나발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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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et it! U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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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, 내려놔.
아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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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어, 못하겠어. 아,
어, 어땠어요, 티나? 허리 괜찮아요?
그리 그리 괜찮아. 떨어질 줄 알았어.
아, 고생했어요. 아.